아, 오늘은 아, 제가 아, 노래 한 곡을 아, 연습하고 있습니다. 음, 며칠 전 어느 유튜버님이 부르신 노래를 듣고 아, 나도 한번 불러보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아, 가사를 적었고 오늘 아, 몇 번 들어봤습니다. 그리고 가사를 좀 외워보려고 그랬더니 아, 머리에 든 것이 많아서 그런지 외워지지가 않습니다. 음, 몇 번 들어보고 아, 불러보는데 또 막상 부르려니까 잘 되지가 않습니다. 음, 아, 천상에 계신 이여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. 그 사람을 사랑하니 그 일을 내게 주소서. 이내 마음 진실하니 이내 사랑 믿으소서. 그이의 불행한 모든 허물을 목숨 다 바쳐 사랑하리니 도와주소서. 아직은 어둠 속에 울고 있나이다. 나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굽어보소서. 내 가슴에 그 사람의 이름만 가득합니다. 사랑으로 새긴 슬픔 내 것으로 받으리니 사랑을 맹세한 내 입술로는 세상 누구도 허물지 않으리. 간청하오니 소중한 인연으로 살게 하옵소서. 아, 사랑의 기도라는 제목의 아, 김진영 씨가 부른 노래이네요. 음, 좀 연습을 해가지고 아, 좀 불러볼까 합니다. 음, 천상에 계신 이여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. 그 사람을 사랑하니 그 일을 내게 주소서.
천상에 계신 이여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. 그 사람을 사랑하니 그 일을 내게 주소서. 이 내 마음 진실하니 이 내 사랑 믿으소서. 그의 불행한 모든 허물을 목숨 다 바쳐 사랑하리니 도와주소서. 아직은 어둠 속에 울고 있나이다. 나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굽어보소서. 내 가슴에 그 사람의 이름만 가득합니다. 사랑으로 생긴 슬픔 내 것으로 받으리니 사랑을 맹세한 내 입술로는 세상 누구도 허물지 않으리. 간청하오니 소중한 인연으로 살게 하옵소서.